대한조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세력들을 추적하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오늘 이 새벽 한 시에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죠. 이 호재에 맞춰서 이런 조선주들이 아침에 강세 움직임을 나타내줬지만 결국에 윗꼬리 음봉과 함께 차트적으로는 조금 더 불안전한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다시 한 번 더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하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 기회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편하게 시청하시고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대한조선 같은 경우 제가 십오 분봉을 보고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움직임을 판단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도 이 대한조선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의 움직임을 봤을 때 차트적으로는 저는 굉장히 그렇게 좋은 위치에 있지는 않다. 중요 매물대에서 이렇게 가격 방어가 나와주곤 있지만 크게 먹기가 굉장히 어렵고 세력들이 서서히 물량 자체를 떠넘기는 것으로 판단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보시면 이렇게 시세가 나오고 고점 대비 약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구간에서도 아직은 추가적인 컨펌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성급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확실히 자리를 잡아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었죠. 세력들의 이제 물량 자체가 서서히 떠넘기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차트적으로는 위험한 좀 위치에 있다. 현재 구간에서는 확실한 스탠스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보수적인 움직임이 필요하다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어제 밤에 이제 이렇게 악플이 달렸었는데 오늘 이 악플은 이제 지워졌고 뭐 이 땡땡이 어떻게 믿냐 막 하면서 이렇게 글을 달아주셨는데 우리가 여기서 종가 베팅으로 시세 차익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었지만 확실한 움직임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이 안전한 매매를 위해서 이렇게 보수적인 움직임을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도 단기 추세를 보고 여러분들과 하루에서 삼 일 동안 이 흐름을 보고 단기 스윙 전략으로 끌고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고점에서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선을 또 이렇게 봤을 때 다시 한 번 더 추세 밑으로 가격 자체가 빠지게 되면서 중요 매물대에서 가격이 어떻게 지지받는지 흐름을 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도 어느 정도 지켜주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돼요.
상단에 있는 물량 자체 서서히 소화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세력들이 매집할 시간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가격대를 보시면 약 구만 오백 원이죠. 이 구간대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흐름 자체를 만들어줄 수 있는지 함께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기서 단기적인 변동성이 나오느냐 아니면 팔만 팔천 원 여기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대까지 가격 자체가 빠지면서 변동성이 좀 커지느냐, 이런 흐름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구간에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다시 한 번 더 이 구만 삼천 원 구간 돌파하고 안착해주게 되면 추가적인 이 상방에 대한 힘이 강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봉의 움직임을 봤을 때도 일봉상 어떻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모습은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중요 구간을 돌파해주지 못했고 힘 자체가 굉장히 밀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과 좀 흐름을 지켜봤었는데요. 보시면 오늘 이렇게 상승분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이렇게 가격 자체가 크게 밀리게 되면서 음봉 역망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폭으로 흔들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이 확실한 스탠스를 통해서 수급 자체가 받쳐줘야 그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타점을 정확하게 받고 저와, 저와 함께 차익 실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 대한조선 팔월 사일에 영상을 촬영한 내용인데요. 이때 당시 세력들의 의도적인 가격 하락이 너무 뻔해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할 거 전혀 없이 저와 함께 확실한 타점을 잡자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하락 부분이 나오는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손절을 할 가능성도 있고 고점에 물려 계셨더라면 어떻게 평단가를 낮추는지 고민이 되셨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서 큰 도움 받아 가셨고, 제가 이때 당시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추세를 봤을 때 추세 전환과 함께 중요 매물대 가격 자체로 가격이 반등해줘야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상황을 보시면 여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추세 전환과 함께 수급 자체 받쳐주면서 중요 매물대 돌파니까 어떻게 됐죠? 이렇게 강한 움직임이 나오는 것처럼 확실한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도 기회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제 영상 꼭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 대한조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분석 영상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오랫동안 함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고, 우리가 이제 직장이 있으시거나 제가 이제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장이 끝나고 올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맞춰서 더 빠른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우리가 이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이 꿈이 있잖아요. 제가 이 부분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연락드리도록 할 테니까 부자 아니면 대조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줄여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먼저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하반기에는 이렇게 전략을 짜셔야 되는데요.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최근 십 년간 코스피 지수의 월별 평균 수익률인데요. 보시면 이 팔월부터 시월까지 증시의 하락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럴 때 어떤 전략을 짜야 될까요? 바로 저와 저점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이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기 위해 이때 함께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욕심내서 매수할 게 아니라 확실한 타점을 통해 짧게 먹을 수 있는 건 함께 먹고, 또 긴 호흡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함께 끌고 가면서 올해 초에 모아뒀던 이 종목들 굉장히 많잖아요. 뭐 알테오젠, 두산에너빌리티, 올릭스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수익률 굉장히 크게 낸 것처럼 이런 기회가 다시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코스피 지수도 함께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도 올해 초부터 이렇게 증시가 많이 상승했을 때 함께 이 구간의 수익을 못 내서 아쉬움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속상하고 아쉬움이 컸지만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 조정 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은 상승이 어느 정도 나왔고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다가 이때 함께 저점 매수를 모아가 지수가 반등하며 연말 랠리가 왔을 때 함께 수익 나는 매매를 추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고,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많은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증시 조정에 있어서도 우리가 낙주 매매 아니면 단타를 통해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채널 함께 시청해 주시고, 제가 이 조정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려서 좀 많이 속상하고 기분이 안 좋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제 닉네임이 뭘까요? 바로 급등주 보호구역이잖아요. 우선 우리가 함께 이 계좌를 지키고 돈을 지켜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매수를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무조건 상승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가 정확하게 뭔지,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재료와 이를 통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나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아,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이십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십일 퍼센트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을 먹어봐요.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오 퍼센트에서 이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우리기술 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칠월 십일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칠월 십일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